큐에서 당이페이 구단이 해설을 했는데 당이페이가 마지막에 이제 이렇게 올려놓은 게 있습니다. 어, 중국어로 위에 써놓고 이걸 이제 이렇게 번역을 해보면 초반은 양측 모두 매우 높은 수준을 보여주었으며 인공지능 수와 거의 동일했습니다. 샤오신, 샤오신이 이제 신진서 구단이거든요. 샤오신의 오십사 수는 다소 문제가 있었지만 양측 모두 우변으로, 흑이 우변으로 이선으로 넘어가는 수를 좋지 않다고 판단했습니다. 따라서 실전에서는 백이 좋은 결과를 얻었습니다. 왕싱하오의 팔십오 수, 흑의 한 칸 뜀은 너무 성급했고 백도를 차단하는 효과는 미미했습니다. 그러나 샤오신의 구십육 수, 중앙 두 점을 움직이면서 상황은 다시 혼란스러워졌습니다. 샤오신의 백팔 번째 수와 백십 번째 수는 압박 속에서 상황을 타개하려는 훌륭한 시도였고 흑의 승률이 높았지만 왕싱하오가 인공지능처럼 두기 어려운 장면이었습니다. 자, 이 얘기도 다 하죠, 당이페이가. 그리고 실전에서는 흑이 초읽기 압박 속에서 패착인 백십칠 수를 뒀습니다. 그 오십 퍼센트 날아가는 수. 백이십, 백십팔 수로 호구로 지키자 흑이 매우 곤란해졌습니다. 샤오신 선수의 농심배 이십 연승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내일 농심배 결승전에서 이치리쿄 선수와 맞붙게 됩니다. 왕싱하오 선수는 이번 농심배에서 처음으로 주장으로 참가하지만 부끄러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달 말에 열리는 기성전 결승전에서 좋은, 어, 기성전 결승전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길 바랍니다. 오늘 해설 당이페이였습니다. 이렇게 이제 올라왔는데 이건 이제 바둑 갤러리에 있는 걸 제가 갖고 왔습니다. 당이페이도 그런 얘기를 했죠. 아주 수준 높은 두 선수가 경기를 보여줬다라는 얘기를 했는데 여기서 이수 샤오신, 그러니까 신진서의 이 호구친수 오십사 번째 수예요. 이걸 당이페이가 지적했죠. 이 수가 좀 떨어졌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수를 제가 이제 하이라이트 때는 뭐 요 입구자 얘기를 했었는데 이것도 이제 역시 변화도 중에 하나예요. 근데 이 수도 있고 그리고 이 자리가 인공지능의 블루 스팟입니다. 한 칸 뛰는 자리, 호구 치는 자리. 그러네요. 한 칸 뛰면 살 수 있네요, 자체로. 근데 이제 백이 이렇게 사는 거는 당했기 때문에 백도 이렇게 사는 게 아니라 여길 이어야 돼요. 이 자리를 이렇게 잇습니다. 이어서 흑이 여기를 지킵니다. 여기 왜냐하면 안 지키게 되면 다른 데를 두면 여기 딱 붙여가지고 너무 괴로워요. 예, 그래서 이, 이 자리를 흑이 지키면 요렇게 해서 지켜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요렇게 두는 거예요. 요렇게 입구자로 둬서. 어차피 흑이 이제 백이 이렇게 막기는 어렵거든요. 이게 끊는 자리가 있어서. 그래서 입구자로 가야 되고, 그러면 이제 여기 붙여서 땡기고 이을 때 이렇게 찝어서 귀를 잡는 요런 그림이 되는 게 쌍방간의 최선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신진서 구단은 이게 뭔가 싫었던 것 같아요. 이, 이 그림이. 그래서 실전에는 여기서 이렇게 호구를 쳐요. 이제 신진서 구단과 왕싱하오와 여기서 이제 인공지능하고 좀 차이가 나는 부분이 있어요. 판단하는 부분이. 이 호구 치는 수가 왜 떨어졌냐면 실전에 호, 이걸 끊어서 이 진행이 됐을 때, 자, 여기를 붙입니다. 인공지능은 여기서 여기를 붙였으면, 이렇게 붙였으면 흑이 무조건 좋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그림이거든요. 이렇게 됩니다. 여기까지 돼요. 막으면 젖혀 있는 데까지. 이렇게 해서 흑이 좋다고 얘기했는데 왕싱하오는 이 선택을 안 해요. 일단 왕싱하오는 흑으로 이거를, 어, 좋다고 생각 안 합니다. 그리고 당이페이 선수도 그 얘기를 하죠. 이렇게 붙여서 넘어가는 게 좋았지만 두 대국자가 모두 이거를 좋아하지 않았다. 생각이 통했다라고 당이페이는 얘기해요. 충분히 이해가 되는 게 일단 봤을 때 흑이 넘어가는 자세가 너무 별로예요. 그래서 이게 좋다고 생각을 못한 거예요. 그런데 재밌는 거는 신진서 구단은 국후에 복귀할 때 이 얘기를 합니다. 신진서 구단이 이 장면에서 이 붙이는 수를 왕싱하오에게 얘기를 해요. 이렇게 넘어갔으면 내가 안 좋았다. 그렇다는 얘기는, 자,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이거예요. 신진서 구단이 이 장면에서 이 호구 칠 때만 해도 어, 방금 같은 변화도로 그냥 둘만하다고 생각을 했, 해서 이 수를 둔 거로 생각이 드는데 막상 본인이 두다 보니까 여기서 이렇게 붙여서 넘어갔으면 자기가 안 좋은 것 같다. 예, 신진서 구단은 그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얘기를 했고 왕싱하오는 둘 당시에 이 껴붙이는 이 자세가 별로여서 마음에 안 들었던 거예요. 당이페이도 이 얘기를 한 겁니다. 이 형태는 충분히 이해가 돼. 넘어가는 자세가 이게 별로 마음에 안 든 거야, 왕싱하오는. 그래서 이제 이 선택을 한 겁니다. 이거를 못 잡아요. 이거는 늘어서 수상전이 안 됩니다. 예, 요런 자세한 부분은 제가 하이라이트에 올린 게 있으니까 그거 보고 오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이제 이게 최선이고 단수를 쳤어요. 아, 여기서는 흑이 이거 쳐놨어야 돼. 네, 요거, 요거 쳐놨어야 돼요. 요거 쳐놓고 교환하고 갔어야 됩니다. 이게 아주 뭐 작은 차이지만 해놨어야 돼요. 무조건 차이가 큽니다. 꽤. 요 자리를. 근데 그냥 젖혔고, 자, 단수를 쳤어요. 자, 여기서는 제가 라이브 때도 하이라이트에도 같은 얘기를 했지만 이게 느는 게 정수입니다. 조금이라도 예, 이게 그래프도 높고 이렇게 두고 두면은 이렇게 두는 게 정수인데 왕싱하오는 알면서도 실전 선택을 한 거예요. 예, 일단 전반적으로 좀 바둑을 좀 복잡하게 만들어야겠다. 신진서랑 상대를 할 때 그렇게 생각을 한 거고, 그래서 그래프가 떨어지면서도 실전 선택을 한 겁니다. 실제로 이렇게 뒀어도 바둑이 흑이 좋은 건 없어요. 예, 이미 백이 약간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왕싱하오의 이거는 승부수라고 보시면 돼요. 있는 수는. 자, 젖혀서 이렇게 진행이 됐는데, 자, 요때 이제 신진서 구단이 좀 아쉬운 수가 나오죠. 실전에 그냥 이었는데 이걸로는 여기를 붙여놓고 밑으로 붙이는 게 조금 더 나았다. 이런 얘기를 제가 하이라이트도 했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그냥 이었고 들여다보고 이제 이렇게 진행이 돼요. 자, 바둑은 오 대 오입니다. 지금 다시 오 대 오가 됐어요. 이렇게 되고 하나 밀어놓고 눈목자를 하나 씌운 다음에, 뭐 인공지능은 여기서 이 눈목자 절에는 이수로도 뭐 여기를 두는 게 좀 낫다고 하는데 이거는 제가 보기엔 거의 영향이 없어요. 예, 이거 눈목자는 전혀 문제가 없고, 자, 이제 일단 이 치받은 수가 정말 좋은 수입니다, 여러분. 이 치받은 수. 이 수가 뭐 승착이라고까지는 할 수는 없지만 아주 좋은 수예요. 아마 왕싱하오의 좀 심기를 건드리지 않았나. 그러니까 뭐 이 정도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은데 이 치받은 게 무, 예, 좋은 수입니다. 이게 늘, 늘어도 이렇게 넘어가서 너무 깔끔하게 살아가고요. 막아도 이렇게 넘어가서 흑이 이걸 막 끊을 수가 없어요. 따내가지고 여기 둬도 이거 끊어놓고 두면은 거꾸로 흑이 죽어요.
그래서 이게 아주 좋은 수였어요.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 왕싱하오가 좀 심기를 건드린 것 같아요. 이 수가. 실제 바둑은 어땠냐면요. 실제 여기서 그냥 이거 맞고 이렇게 밀어서 두텁게 정리했어도 바둑이 전혀 흑이 안 나쁩니다. 예, 그냥 오 대 오예요. 그런데 왕싱하오는 뭔지 모르겠지만, 뭔지 모르겠지만 바둑을 굉장히 좀, 아, 기분 나쁘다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뭐 비관했다고 해야 되나? 예, 형세를 계속 잘못 보고 있어요. 불리하다고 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어딜 두느냐? 늘어놓고서 여기를 둬요. 그래서 이런 수가 나온 거예요. 이 수는 절에 카타고 모든 중계진 그리고 당이페이까지도 예, 성급했다. 큰 실수다라고 했던 수입니다. 이 수는 실수예요. 실수. 그러니까 왕싱하오의 지금 형세를 바라보는 그게 느껴지는 수입니다. 일단 백이 나와서 끊는 순간 흑의 모양이 너무 이, 안 좋고요. 이거 이 돌은 잡히지도 않는 형태고, 그래서 여기서 이제 확 이제 그 백 쪽으로 넘어가죠. 바둑이 오 대 오였다가 자, 이제 입구자를 가고 여기를 늘어두니까 흑이 이제 이쪽을 틀어 막습니다. 자, 근데 이제 문제의 장면인데 당이페이 선수가 얘기했던 거죠. 신진서의 이 구십육 번째 이 붙인 수로 인해서 바둑은 다시 혼란스러워졌다. 바로 이 장면입니다. 여기서 어딜 뒀어야 되냐면 신진서 구단이 그냥 두 점을 살릴 필요가 없어요. 그냥 이거, 여기를 뚫어서 이쪽을 정리해버리면 이러고 뭐 이어서 두거나 뭐 단수를 치거나 이렇게 뒀으면 이쪽을 버려도 지금 좋아요. 이쪽을 뭐 흑이 뭐 이렇게 잡으면 그냥 막아서 이렇게 정리하면 백이 좋습니다. 중앙을 살릴 이유가 없었어요. 살릴 이유가 없었는데 신진서 구단이 이걸 살려요. 이러면서 바둑이 어지러워집니다. 당연히 신진서 구단도 중앙을 살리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이거 살리, 죽, 죽을 돌이 아니고 이게 왜, 왜 이걸 버려. 그리고 형세를 그렇게까지 좋다고 보지도 않았던 것 같고요. 그러니까 사람과 인공지능의 좀 차이라고 할 수 있죠. 이 싸움이 괜찮다고 본 건데 여기서 이제 왕싱하오가 이 바둑에서 가장 잘 둔 수가 나옵니다. 어디냐? 이거. 예, 이거는 제가 뭐 라이브 때 하이라이트에도 계속 얘기했지만 이 중앙을 일단 공격을 하기 위해서는 여기가 약점을 지키는 게 필요해요. 근데 여기를 그냥 이으면 백이 중앙으로 뛰어나간 다음에 그 다음에는 여기를 둬도 백이 그냥 막아서 살아버리면 그만이란 말이에요. 요 일과 이의 교환이 아까워요. 그래서 여기서 먼저 두는 게 좋은 수입니다. 먼저 둬서 만약에 백이 이쪽으로 막 이렇게 나와주면 자연스럽게 여기를 잇게 돼서 중앙을 공격할 수가 있는 거예요. 먼저 물어보는 겁니다. 그래서 실전에 어디 뒀냐? 여기를 막았잖아요. 막고 이걸 붙이고 그 다음에 만약에 늘면은 한 칸을 뛰면서 중앙을 자연스럽게 지키고 백이 어딘가를 살 때 그때는 이제 여기를 이을 필요 없이 중앙을 공격할 수가 있죠. 아, 한 수 차이가 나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 뛰어들어간 수가 아주 좋은 수입니다. 신진서 선수의 이 날일자가 근데 절에는 이 수가 좀 떨어졌어요. 이 수가 떨어졌는데 자, 요거는 제가 하이라이트 때도 라이브 때도 설명을 못 드렸던 겁니다. 여기서 아주 좋은 수가 있어요. 어디가 있냐면 여기서 이거 젖히는 수가 인공지능, 그러니까 절에는 발견을 해요. 근데 카타고는 처음에 이 수를 발견을 못합니다. 이 수가 아주 좋은 수입니다. 흑이 받을 수가 여기밖에 없습니다. 왜냐면 일로 받는 순간 이게 늘어서 이 귀의 수상전이 달라져요. 이게 젖히면 여기를 메꿔서 이거를 둬도 뒤에서 메꾸면 흑이 일로 못 두잖아요. 그리고 흑이 원래는 이쪽으로 이어서 잡으러 가야 되는데 백이 이어버리면 여기를 못 두죠. 예, 딴에서 죽으니까. 이해가 되시죠? 예, 이해가 안 되셔도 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가 젖히는 순간 이 귀의 사활 때문에 이걸 흑이 때릴 수밖에 없습니다. 자, 요 교환을 해놓고 그 다음에 찌르고 느는 게 정확한 수순이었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느는 게 뭐야 이게 도대체 뭔 소리야 하거든요. 이게 왜 그러냐면 이쪽을 받아주면 이쪽을 가가지고 이제는 이 두 점이 위험해요. 이렇게 늘어서 뭐 이런 데를 둬도 한 칸 띄워버리면 이게 바깥으로 못 나가요. 이 두 점을 버릴 수도 없고 이 돌이 살아갈 수도 없고 해서 이건 흑이 곤란합니다. 그래서 여기를 넣으면 흑은 반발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 여기를 끊어요. 그러면 흑이 이걸 잡습니다. 그리고 백이 이걸 잡아요. 이게 선수예요. 안 두게 되면 뒤에서 메꿔서 이게 다 죽죠. 단수 쳐서 이렇게 해서 다 죽습니다. 그래서 이걸 선수를 잡고 흑이 받을 수밖에 없을 때 여기를 막는 겁니다. 이게 최선이다. 이걸로 백이 좋다는 거예요. 자, 근데 저 일로 젖힌 수가 왜 좋은 수냐면 그거를 설명을 드릴게요. 이거를 그냥 이렇게 두잖아요. 어, 그럼 뭐 이렇게 두면 똑같은 거 아니야. 다릅니다. 이렇게 되면 젖히고 끄는 다음에 여기를 둘 때 이거를 이거를 두잖아요. 이거 두는 게 후수예요. 이거는. 그쵸? 후수죠? 그리고 어, 여기서 이거 두면 되지 않나? 이렇게 둘 수 있죠. 때리면 끊어서 똑같으니까. 근데 지금은 이렇게 두면 일로 젖혀버립니다. 아, 이 정도면 이해하셨어. 제가 보기엔 이해했어. 끊으면 안 받아요. 되시죠? 이해가. 이어도 이렇게 둬서 아무것도 안 되잖아요. 이게 수순이 중요한 겁니다. 지금은 흑이 백이 젖혀도 일로 때려주질 않아요. 흑이. 예, 일로 둬버립니다. 그래서 차이가 나는 거예요. 이게 차이가 꽤 크죠. 이걸 선수로 둘 수 있는 것과. 아니 그러면 아까 처음에 여기를 뒀을 때 그때 두면 되지 않느냐. 아, 요런 질문을 하실 수 있으면 굉장히 수준이 높으신 겁니다. 근데 이거는 아예 다른 게 이거는 백이 찌르고 여길 느는 게 아니라 이쪽을 아예 끊어버립니다. 끊고 이을 때 젖히면 이, 이 흑이 죽어버려요. 예, 못 도망갑니다. 이렇게 죽습니다. 그래서 애초에 이렇게 흑이 둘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장면에서 이 수가 아주 좋은 수다. 예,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요거 이제 인공지능이 제가 하이라이트 때도 말씀을 못 드렸던 부분이라 요거는 꼭 얘기를 하고 싶었어요. 자, 그런데 실전에 어디 뒀냐면 여기 날일자를 갔어요. 자, 그래서 여길 가고 이렇게 흑이 입구자로 나가니까 좀 바둑이 점점 어지러워졌죠. 자, 이 장면에서 이제 여기를 나와서 끄는, 예, 이 나와서 끄는 거를 재밌는 게 당이페이는, 당이페이는 훌륭한 수순이라고 얘기를 했고, 또 인공지능은 저수를 두는 순간 그래프가 떨어져요. 예, 당이페이와 인공지능의 해설이 다릅니다. 저는 이제 에이아이를 보고 해설을 했기 때문에 저수가 좀 이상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신진서의 이 끄는 수가 결과적으로는 이상하지가 않았어요. 이걸 끊었을 때 흑이 이어야 되잖아요. 그래프는 이걸로 떨어졌는데 여기서 입구자를 딱 가니까 이거를 못 둡니다. 자, 여기 잘 보세요. 여기가 얼핏 봤을 때는 이 백이 지금 뭐 하는 건가 싶은데 하이라이트 때도 말씀을 드렸지만 여기가 굉장히 묘한 수가 있습니다. 여기를 먹여치고 이렇게 늘어서 두면은 여기를 젖혀도 이렇게 둬서 수상전 자체는 빨라요. 이게 이렇게 이어서. 그런데 이 모양이잖아요. 이렇게 둬야 되는데 그때 이걸 딱 늘면 하, 기가 막힙니다, 여러분. 여기를 둘 때 찝어서 양자충으로 여기도 못 두죠. 딴에서 안 되고. 그리고 여기도 못 두죠. 딴에서 안 되고. 그래서 이거를 본 거예요. 신진서 구단이. 이렇게 해서 이 네 점을 잡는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실전에 둔 겁니다. 그런데 얼핏 보기엔 굉장히 좋은 수로 보이는데 인공지능은 이게 그래프가 오히려 떨어져요. 떨어집니다. 왜냐하면 인공지능의 얘기는 여기서 이런 거 하지 말고 그냥 여기를 바로 붙이고 이렇게 뒀으면 양쪽이 걸려서 흑이 곤란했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런데 사람과 인공지능의 차이입니다. 당이페이는 이런 참고들을 알면서도 신진서에 나와 끊는 수를 좋은 판단이라고 얘기했던 게 뭐냐면, 이거는 인공지능 기준으로는 이게 백이 그래프가 올라가는데 사람 기준에는 그렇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복잡합니다. 이거 끊어서 뭐 이런 식으로 치고 나간다고 하는 건데, 이렇게 뚫고 나가는 건데 이거는 막상 만만치 않습니다. 어려워요. 예, 형태가 같이 나와버리면. 백이 인공지능은 백이 좋다고 하는데 그렇지 않아요. 이 사람이 보기에는. 오히려 신진서 구단이 둔 이 나와서 끊어놓고 이게 굉장히 깔끔합니다. 이 수가. 그래서 당이페이는 이 수가 훌륭한 판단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당이페이도 대단하죠. 간단하잖아요. 이렇게 돼서 넘어가는 수와 네 점을 잡는 수를 맛보기로 한 겁니다. 자, 이 순간 그럼 형세는 어떤 거냐. 근데 이때 재밌는 게 아마 신진서 구단도 바둑이 좋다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왕싱하오도 나쁘다고 생각을 했어요. 왕싱하오도. 그래서 여기서 어딜 두냐면 이렇게 씌웁니다. 근데 이 수가 또 아까도 보였다시피 엄청나게 대폭락하는 수예요. 여기서 만약에 백이 입구자 갔으면 거의 바둑이 끝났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이 다음에 여기 끊으면 세 점 죽잖아요. 그래서 여기를 받을 수밖에 없는데 밀고 나가면 이게 이쪽이 죽어요. 여기도도 이렇게 둬서 갈 곳이 없습니다. 이어도 이렇게 둬서 끊어도 이어서 그냥 뭐 쭉 따라 나가면 아무것도 안 돼요. 뭐 이쪽을 잡을 수도 없습니다. 이게 자충으로 단단수로 다시 다 죽기 때문에 안 돼요.
흑이 여기서 좀 버티는 수가 이 장면에서 요렇게 붙이는 수가 좀 어려운데 이때도 그냥 이렇게 틀어 막으면 안 됩니다. 단수 치고 여기를 뚫고 나가도 다 막아서 아무것도 안 돼요. 예, 이 흑이 수가 거의 없기 때문에 흑이 다 잡힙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뒀으면 거의 끝나는 거였는데 신진서 구단이 놓쳐요. 신진서 구단이 이때 시간이 좀 있었는데, 예, 이걸 밀어서 이걸 호구 치는 순간 여러분 놀랍게도 <laughs> 바둑이 이 순간 거의 오 대 오가 됩니다. 거의 오 대 오가 돼요. 예, 그냥 미세해졌다고 얘기를 합니다. 자, 왕싱하오는 바둑이 불리하니까 이때 초읽기였고 될 대로 되라 하고 씌운 거고요. 신진서의 밀어간 수가 일단 실수예요. 예, 이거 엄청 많이 떨어졌죠. 거의 한 사십 퍼센트가 참사를 하는데 이렇게 입구자를 갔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 결론, 결론적으로는 왕싱하오 선수도 이 장면에서 이 씌워간 수로 여기를 젖히고요. 정확한 수순 이겁니다. 백이 이제 이거를 먹여치고 이걸 잡아야 돼요. 그럼 이렇게 두면 여기를 젖히고 먹여치고 잇고 여기 두고 잇고 느는 것까지, 여기까지가 최선의 수순입니다. 흑이 이걸 잡을 수가 없다고 했죠? 여기 이걸 잡는 순간 이쪽이 양자충으로, 예, 흑이 잡히기 때문에 여기를 못 두잖아요. 이해가 되시죠? <laughs> 네, 이해가 안 되셔도 할 수 없습니다. 빵 땡기니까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되는 순간 이쪽은 죽었어요. 요 네 점은. 네 점은 죽이고 그리고 나서 뭐 중앙을 씌워가던 거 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왜 그럼 지금도 여기 두면 어떡하냐? 이거는 지금은 많이 달라요. 지금은 일, 일에 이 젖힌 수가 있어서 이 돌이 안 죽습니다. 이제는 요 붙이는 수가 선수고, 여기 보시면 밀고 단수 선수고 이렇게 붙이면 잡을 수가 없어요. 예, 이렇게 치고 나가버리면 아까랑 완전 다르죠. 그래서 이 모자 씌우는 수가 지금 가능해요. 그러니까 이러한 수순을 밟았으면 바둑이 생각보다 만만치 않았다. 예, 백이 약간 좋다고 해도 미세한 바둑이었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실전에는 그냥 뒀기 때문에 찬스가 왔는데 놓쳤어요. 못 봤어요, 신진서. 그래서 부-, 이걸 밀고 이렇게 뒀습니다. 자, 바로 이 장면인데 제가 오늘 이 야밤에, 예? 이미 라이브 했고 하이라이트까지 찍은 이 바둑을 다시 왜 이 라이브를 하느냐. 바로 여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지금 이 방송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때 이 수가, 이 삼삼 뛰어 들어간 수가 이게 패착이에요. 그건 맞아요. 뭐 한 수에 무려 오십 퍼센트가 날아갔습니다. 오십 퍼센트. 예, 오십 퍼센트. 그 이거는 모르겠어요. 왕싱하오 이거 왜 둔 건지. 이거 뭐 거의 던질 자리를 찾은 건데 이 수가 패착은 맞습니다, 여러분. 근데 저는 이때 라이브 때도 그렇고 그냥 바둑이 거의 그냥 어차피 안 돼서, 어차피 안 돼서 둔 거다, 뭐 거의 던질 자리를 찾은 거다라는 느낌으로 말씀을 드렸는데 실제로는 형세가 이때 생각보다 미세했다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이때 흑이 어딜 뒀어야 되냐면 여길 젖혔어야 돼요.
젖혀서 백이 이렇게 그냥 쉽게 여기를 두면 그냥 이 정도로 진행을 해도 바둑이 지금 생각보다 큰 차이가 아니라는 거예요. 예. 이 형태가. 이게 나중에 이제 이게 그 끝내기를 보면은 이게 나중에 젖히고요. 여기를 이제 이렇게 해서 수순을 밟고 이제 먹여치고 이걸 잡잖아요. 아, 이건 백이 이제 수순을 정확히 해야죠. 먹여치고 이렇게 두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이렇게 잡더라도 여기를 두면 또, 아니, 아니, 잠깐만요. 여기 두고 이제 흑이 이거를 둘 때 이걸 늘면 네 점이 죽잖아요. 죽더라도 백이, 흑이 여기를 두면 나중에 또 끝내기가 많아요. 이 귀 쪽으로 한 칸 뛰어 들어가는 거랑 백이 일로 받으면 한 칸 뛰어 들어가서 백의 집이 많이 깨지고 요로 받잖아요. 그러면 또 요렇게 찝어서 끝내기가 많이 됩니다. 이게 있게 되면 그러니까 단수 치면은 패에서 당연히 안 되잖아요. 패나면 백이 곤란하죠. 그리고 여기를 잇는, 여기를 잇거나 하면은 요렇게 한 집을 내버려서 이거 순합니다. 이거는 이렇게 돼서 이건 뒤에서 메꿔서 이거는 이쪽이랑 상관없이 죽어요. 예, 이건 이어서 관계없이 죽습니다. 이렇게 메꿔도 백이 다 죽어요. 안 됩니다. 그래서 이 모양에서 백이 여기를 밀고 들어가야 돼요. 이렇게 밀고 들어가서 네 점을 잡을 수는 있는데 끊으면 여기 두고 때리면 이렇게 해서 잡을 수는 있습니다. 근데 흑이 끝내기가 많아요. 그러니까 이런 끝내기를 하면서 진행을 했으면 생각보다 바둑이 미세했다는 거예요. 이때. 그러니까 왕싱하오가 지금 결코 던질 자리를 찾거나 절망할 상황이 아니었는데, 아니었다는 게 결론인데, 여기서 이수가 그냥 이 바둑의 패착입니다. 이거 둬서 이거 호구 치는 순간 바둑 끝났어요. 그러니까 왕싱하오가 오늘 전체적으로 굉장히 조급하고 그리고 바둑도 비관하고, 예, 형세가 그렇게 안 나쁜데도 예, 바둑을 계속 나쁘다고 생각하고 서두르고, 예, 전반적으로 그랬습니다. 자, 이 순간은 바둑이 끝났어요. 여기서는 뭐 더 이상 드릴 말씀이 없고, 여기서 이거를 젖혔으면 바둑은 생각보다 만만치 않았다라는 내용이고요. 백이 만약에 여기를 끊잖아요. 이 변화가 또 재밌습니다. 이 변화가 재밌는데 여기를 두면 흑이 백이 일로 늘어요. 흑이. 백이 늘게 되면 요 두 점이 잡히니까 지켜야죠. 백이 미는 것까지 선수입니다. 이게 여기 붙이면 요 두 점이 잡히기 때문에 흑이 여기를 받습니다. 그때 여기를 씌워요. 자, 이 변화가 꽤 어려운데 여기서 흑이 이걸 하나 들여다보고 이을 때 한 칸 뜨는 게 좋은 행마입니다. 다음에 어딜 지켜도 여기를 연결하면 중앙이 다 죽잖아요. 그러니까 백도 여기를 붙이고 나갈 수밖에 없어요. 젖히고 늘어서. 자, 여기서 흑, 백이 계속, 흑이 이걸 계속 끊는 거는 여길 끊어서 당연히 안 되죠. 이거는 뭐 귀, 중앙이랑 수상전하면 안 되니까. 근데 여기서 여기까지만 교환을 해두고 흑이 여기를 끊는 수가 좋은 수입니다. 예, 여기를 둬서 늘면 나와서 끊어버려요.
이 흑이 수가 꽤 생각보다 많아요. 그래가지고 결국은 일로 치고 나올 수는 없잖아요. 이건 계속 늘어서 여기랑 여기 두는 게 맛보기이기 때문에 안 됩니다. 백이 안 돼요. 그래서 백도 어쩔 수 없이 여기를 단수 치고 이렇게 둘 때 이런 데를 끊어야 됩니다. 그러면 이거 하나 해놓고 이렇게 이으면 오히려 흑이 잡아요. 네 점을. 예, 요렇게 되는 겁니다. 요렇게 되고 백이 여기 찌르고 끊게 되면 이런 변화가 만들어져요. 그러니까 결론은 흑이 젖히는 수가 되는 거예요. 이것도 바둑은 만만치 않습니다. 서로 미세해요. 요런 변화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장면에서 왕싱하오가 여기를 젖혔다면은 이 바둑 어떻게 됐을지 몰랐다. 예, 이게 이제 결론인데, 근데 전반적으로 왕싱하오는 이때 그런 판단을 할 수가 없는 게 그냥 본인이 그냥 무조건 나쁘다고 생각한 거예요. 계속 두는 흐름이. 그래서 실전과 같이 이런 정말 이해를 할 수 없는, 네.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하이라이트도 얘기했지만 받으면 여기를 젖혀서 이쪽을 잡을 때 이걸 밀어서 이득을 보겠다는 얘기인데 이렇게 해도 별로 득이 없어요. 이렇게 해도 그닥 득이 없습니다. 이 치중가는 게 또 악수기 때문에 두 점 쪽에. 그런데 이걸 다 호구 쳐버리니까 아니 이거는 뭐 말이 안 돼요 지금. 이 귀도 살 수가 없고요. 여기서도 살 수가 없고 결론적으로는 이걸 젖히는 걸 선수를 해서 이 백을 잡으러 갔는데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지금 실전엔 여기를 뒀지만 사실 여기서는 어, 신진서 선수가 붙였어도 안 돼요. 붙이고 이렇게 두고 끊었어도 여기는 패하면 됩니다. 패는 말이 안 돼요. 이 패하다가 백이 있고 패하다가 뭐 흑, 흑이 뭐 패감을 어디 쓰고 뭐 따내도 여기 뭐 이런 데 먹여치고 느는 게 다 패감이기 때문에 패는 도저히 안 됩니다. 흑이 여기를 늘어야 되는데 늘게 되면 있는 거는 여기 둬서 이제 이 두 점이 죽어서 이건 오히려 백이 안 됩니다. 근데 여기서 백이 가만히 찝는 수가 있어요. 이 자리. 이렇게 둬서 세 점과 끊는 게 맛보기입니다. 여길 잇는 순간 여길 이어서 여기가 호구가 되니까 흑이 다 죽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뒀어도 끝나는데 신진서 구단은 여기서 이걸 붙입니다. 이수도 괜찮아요. 가능합니다. 막을 때 패를 하는 거예요. 이으면 패 들어가서 역시 뭐 패감은 많으니까. 그래서 실전에 여기서 이제 이걸 단수치고 이렇게 두는 어, 버팁니다. 왕싱하오도 끊고 단수치고 따내고 이렇게 변신을, 아니, 바꿔치기, 아니, 바꿔치기가 아니죠. 승부수를 날리는데, 야, 여기서는 진짜 제가 라이브 때 어떤 얘기를 했냐면 정확히 기억이 안 나지만 신진서 구단이 얼마나 이 농심배에 집중하고 어, 뭐라고 할까요? 이기고 싶어 하는지를 잘 보여주는 장면이 바로 이 장면입니다. 라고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뭐냐면 사실은 백이 이거를 먹여치고 따내서 다 잡으러 갔어도 사실은 됩니다. 패는 뭐 안 돼요. 여기 뭐 팻감 쓰고 따내면 일단 팻감이 거의 없기 때문에.
예, 이거 흑이 안 됩니다. 신진서 구단이 이걸 못 둔 이유는 여기서 이제 흑이 요런 식으로 둬가지고 수상전이 되는 것 때문에 못 둔 거예요. 근데 결론적으로 말하면 단수 치고 이을 때 뭐 여기 단수 친 다음에 이런 식으로 잡으러 가면 이게 수순이 좀 길긴 한데 일단 백이 지는 경우는 없어요. 뭐 수상전을 몇 번 해봤지만 한 수 차이 뭐 요런 요런 게 나오거든요. 여기 단수 치고 뭐 예를 들면 이거 치고 이렇게 교환해 놓고 여기 두면은 이게 수상전에 하면 이런 식으로 되면 한 수 차이예요. 한 수 차이. 한 수 차이로 백이 잡습니다. 불안하잖아. 신진서 구단 입장에서 한 수 차이니까. 예, 뭐 모양상은 무조건 될 것 같지만 신진서 구단은 이 선택을 안 합니다. 안 하고 여기를 그냥 한 점을 끊어 잡아요. 이게 얼마나 초냉정한 거냐면 흑이 끝까지 잡으러 올 수가 없습니다. 이 모양은 먹여치고 단수를 치는 순간 여기를 이으면 이 중앙이 떨어지죠. 예, 중앙이 떨어집니다. 이걸 이어서 패를 할 수는 없잖아요. 예, 패감이 안 되니까. 결국은 실전에 여기 있고 이렇게 넘어가는 형태가 만들어졌어요. 비록 잡으러 흑을 잡지는 못했지만 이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예, 흑이 완전히 망했죠. 집으로 엄청 손해봤고 이 순간 바둑은 끝났어요. 결국은 뭐 실전에 더 두었지만 뭐 이 장면에서 이제 돌을 던졌죠. 예, 뭐 마지막 장면만 보시면 이어서 이렇게 둬도 끼우는 수로 인해서 중앙이 다 죽었기 때문에 예, 이거는 왕싱하오 둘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장면에서 돌을 던졌는데, 그러니까 신진서 구단이 예, 이 형태에서 정말 딱 이기는 길만 간 거예요. 진짜 냉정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저는 당연히 이거 먹여치고 때려서 승부로 가는 건 줄 알았는데 예, 여기 그냥 한 점 끊어먹은 게 진짜 초냉정. 한국팀의 주장답게. 저는 만약에 이게 개인전이었으면 신진서 구단이 중앙 때릴 수도 있었다고 생각하는데 농심배기 때문에 신진서 구단이 확실한 길을 선택한 겁니다. 신진서 구단이 이제 국후에 이런 얘기를 했어요. 계속 어려운 바둑이었는데 왕싱하오 선수가 착각하면서 중앙에 패 모양이 났을 때는 좋다고 생각했다. 그, 그 중앙의 패 모양 마지막에. 기록에 부담은 있지만 바둑에만 집중하고 있어서 크게 개의치는 않는다. 내일 대국 자신은 있지만 일본 선수들의 기량이 전부 다 강해졌다고 느끼기 때문에 오직 한 판에 최선을 다하겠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이치리키 선수와는 일곱 번의 대결을 해서 모두 이겼습니다. 말 그대로 천적이고요. 그리고 또 얘기를 했지, 또 말씀을 드리지만 신진서 구단이 이천십이 년도에 프로기사가 됐거든요. 이천십이 년도에 프로가 된 이후에 일본 프로기사와의 대국에서 사십사 전 사십사 승입니다. 말 그대로 한 번도 진 적이 없어요. 예, 사십사 승 무패예요. 사십사 연승 중입니다. 일본 기사들 입장에서는 정말 좀 치욕스럽고, 예, 이 좀 뭐라 그래야 되지, 언급되기 싫은 기사일 텐데, 와, 저는 이 정도의 기사는 처음 봤어요. 진짜 무슨, 예, 그래서 막 여러분들이 막 이순신이다, 뭐 신순신이다 <laughs> 막 이러고 계신데 진짜 전생에 이순신이었나? 어떻게 이럴 수가 있죠? 자, 어쨌든 이치리키료 선수가 응십의 우승자 그리고 올 엘지의 준우승자입니다. 최근에 세계대회 성적이 급성장하고 있고요. 뭐 확실히 또 한 칼이 있는 선수기 때문에 절대 방심해서는 안 됩니다. 절대 방심해서는 안 되는 상대인 거는 틀림이 없죠. 내일 오전 열한 시에 유창혁 구단과 위빈 감독의 일억 팔천만 원짜리 단판 승부, 그리고 오후 세 시에는 신진서와 이치리키료의 오억짜리 단판 승부, 예, 이렇게 두 판의 빅카드가 내일 펼쳐집니다. 여러분들 내일도 진짜 절대 놓치지 마시고 라이브 이현욱티비와 함께 해주시고요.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